안녕하십니까. Play SolidWorks 이공일이 Basic 저자 원동현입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솔리드웍스의 스케치 연습 문제 중에서 구 번 문제에 대한 풀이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면을 먼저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구 번 도면에 대한 스케치 연습 문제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작업은 대상의 확인입니다. 도면이 무슨 모양으로 생겼는지, 스케치가 어떠한 형태로 작성이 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스케치에는 원점, 그러니까 작업의 시작점이 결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작업의 원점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원점을 어느 곳에 작성할 것인지도 먼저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교재를 펼쳐 놓으시고 자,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에서 새문서 아이콘 선택하시고 파트, 자, 확인 누르겠습니다. 솔리드웍스의 메인 작업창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저는 정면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스케치 아이콘을 눌러서 새로운 스케치로 이렇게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은 스케치에서 원점이 어느 부분에 들어가야 할 것인가를 먼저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솔리드웍스의 스케치 작업의 특성상 대강의 스케치를 먼저 작성해 놓고 그 다음에 세부 치수를 입력해서 스케치를 완성해 나가는 순서로 작성이 됩니다. 구 번 연습 문제처럼 복잡한 형태일 경우에는 원점에서부터 부분 부분 스케치를 완성해 나가고 치수 넣고 완성하고 치수 넣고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스케치를 저는 원점을 어디로 정했냐면 저는 원점을 이쪽으로 정했습니다. 자, 저는 원점을 이곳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삼 점 오 스케치를 먼저 작성을 좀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작성한 다음에 삼 점 오의 중심은 원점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삼 점 오의 끝에서부터 수평하는 선을 그리고 그 선과 삼 점 오는 서로 탄젠트가 되도록 구속을 입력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삼 점 오를 또 하나를 작성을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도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 삼 점 오와 이쪽 삼 점 오, 그러니까 파이 팔십이의 삼 점 오와 파이 백사십의 삼 점 오는 중심이 같죠? 동심이라는 구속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점 오와 삼 점 오를 컨트롤 키를 눌러서 동시에 선택하신 다음에 동심이라는 구속 조건을 먼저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선 스케치를 사용해서 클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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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자, 일단은 대강의 스케치를 먼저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쪽 바깥 부분도 먼저 작성을 좀 하겠습니다. 치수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능형 치수 선택하신 다음에 삼 점 오의 파이 값을 먼저 입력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삼 점 오이기 때문에 도면에서는 파이 팔십이로 표시가 되어 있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의 작업 또 저의 작업에서는 이렇게 반경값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럴 때는 이곳에서 팔십이 나누기 이 이렇게 해서 계산식을 사용해서 반경값을 입력해 주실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암산을 통해서 치수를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확인! 완벽하게 지금 부분 부분 완전 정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백사십이니까 백사십 나누기 이 해서 확인! 자, 치수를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이 선분의 길이는 백이십오만큼입니다. 그리고 전체의 길이는 이백오십이군요. 이백오십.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각도 치수를 입력하기 위해서 중심선 도구를 사용할 겁니다. 중심선 클릭. 그래서 원점으로부터 시작되는 중심선 하나를 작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곳의 각도는 사십오 도, 그리고 반대쪽과 반대쪽 끝에 이곳의 각도는 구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칠십팔이라는 치수가 어디죠?
바깥쪽 이쪽 선과 이쪽 선의 길이가 칠십팔이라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힘들이지 않고 가장 간단하게 스케치를 완전정의 상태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부분 부분 완성이 되고 나면 이곳에서부터 나머지 부분들도 완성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선과 선을 연결한 다음에 이 선은 수평 구속 조건을 입력할 겁니다. 그리고 전체의 길이는 칠십팔에 백이죠. 전체 높이는 백칠십팔, 이곳의 길이는 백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모따기와 필렛은 맨 마지막에 입력하기로 하고, 자, 나머지 부분 먼저 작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부에 사각형 치수를 먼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코너 사각형을 사용했습니다. 코너 사각형으로 사각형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사각형을 입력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구속 조건을 사용해서 스케치를 손쉽게 컨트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을 좀 보겠습니다. 사각형의 네 군데의 크기가 모두 같죠? 같다는 얘기는 구속 조건 중에 동등이라는 구속 조건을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스케치를 컨트롤 하는데 훨씬 쉽게 어, 컨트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디에 동등을 주느냐? 이곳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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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내 요소를 선택한 다음에 동등 구속 조건과 함께 동일선상 구속도 함께 주면 모든 높낮이가 일정하게 한 줄로 맞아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전체적인 높이와 크기가 한 번에 컨트롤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사이치수 값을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과 선의 길이는 팔입니다. 그리고 선과 선의 길이는 팔, 선과 선의 길이는 팔, 그리고 한 선의 길이는 삼십입니다. 그리고 끝에서부터 간격은 이십이 되고 한 선의 길이는 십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쉽게 완전 정의가 되었습니다. 스케치는 반드시 완전 정의 상태로 만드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동그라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부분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다섯 개의 원 스케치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자, 역시 구속 조건을 사용하겠습니다. 모든 원을 동시 선택하신 다음에 동등 구속 조건을 입력하시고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은 서로 높이가 같습니다. 수평 구속 조건을 입력하시고 자, 지능형 치수를 선택해서 원과 원 사이의 거리는 삼십오가 될 겁니다. 그리고 벽에서부터 원의 중심까지는 이십팔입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의 높이는 이십팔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원의 크기는 십칠이 되겠습니다. 완전 정의 됐죠? 그러면 나머지 부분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속을 먼저 입력을 좀 해줄까요? 점과 점은 서로 수평입니다. 그리고 점과 점은 수직이죠. 이 상태에서 지능형 치수 원과 원을 선택해서 간격은 사십입니다. 그리고 원과 원을 선택해서 거리값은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윗부분과의 거리는 이십, 원의 중심으로부터 벽까지 이곳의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이곳의 길이는 알 삼십사의 높이와 같습니다. 이 모서리 부분에, 이쪽 모서리 부분에 필렛 들어가는 부분 있죠? 그 필렛 들어가는 그 필렛의 끝점과 원의 중심은 서로 음, 같은 선상에 어, 놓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의 중심과 선의 간격은 삼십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머지 부분들도 완전 정의가 됐죠? 그 다음에 이쪽에 소세지 같은 모양의 캡슐 스케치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버전부터 추가된 기능인데 이 직선 홈 도구를 사용하시면 훨씬 간단하게 소세지 모양의 캡슐 스케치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중심점 호 홈 스케치를 사용하겠습니다. 클릭. 중심점 호 홈이기 때문에 중심호를 그리듯이 중심으로부터 원의 한 점을 클릭하신 다음에 클릭하시고 당기면 손쉽게 캡슐 스케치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중심선, 중심선으로 캡슐의 한쪽 끝점과 중심, 중심, 그리고 캡슐의 한쪽 끝점과 중심, 이렇게 중심선을 작성한 다음에 중심선은 이 선과 동일선상입니다. 그리고 각도로, 아, 각도를 안, 입히지 않아도 되겠네요. 자, 각도를 입히지 않아도 한쪽 중심선과 기존에 있던 중심선은 서로 동일선상입니다. 그리고 중심호의 이 R값은 구십오, 그리고 캡슐의 반경은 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쉽게 완전정의 상태의 스케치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 아랫부분의 부채 모양의 스케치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삼 점 호 또는 중심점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쓸 텐데 저는 중심점호 스케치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심으로부터 부분 스케치 하나, 그리고 중심으로부터 부분 스케치 하나, 부분 부분의 스케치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 스케치를 가지고 각 삼 점 호의 끝과 끝을 연결하는 선 하나, 그리고 선과 중심을 연결하는 선 하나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 선은 보조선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첫 번째 R값은 칠십오, 두 번째 R값은 사십 점 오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은 서로 동일선상이겠죠? 그러면서 각도가 어떻게 되죠? 각도가 삼십팔 도, 기-, 바닥을 기준으로 삼십팔 도. 네, 스케치가 완전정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이쪽 캡슐 부분에 반쪽 잘라진 부분의 캡슐 스케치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자, 선 하나 클릭하신 다음에 이곳에서 알파벳 A를 누르시면 자동으로 호로 전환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스케치를 작성을 하신 다음에 간격값은 사십오가 되겠습니다. R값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의 중심은 이 위에 기준선으로부터 높이가 칠십팔입니다. 이렇게 모든 스케치가 완전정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곳에서 스케치 필렛으로 끝점을 선택하신 다음에 R값 삼십사 확인, 그리고 스케치 모따기를 사용해서 이십팔만큼 꼭지점을 모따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케치 구 번 연습 문제의 풀이가 모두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 속도가 조금 빠른 듯하게 풀이를 해드렸습니다. 반복해서 한 두 번 정도 연달아서 관찰해서 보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따라서 한번 작성해 보시면 훨씬 쉽게, 어, 스케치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케치 구 번 한번 실습해 보시기 바랍니다.